자, 지금부터 아주 기이하고도 통쾌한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주식 투자 하시나요? 하지 않으시더라도 삼성전자나 LG전자 같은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의 이름값은 다들 아실 겁니다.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버지가 아들보다 돈이 많고 본사가 지사보다 덩치가 큰 게 당연하죠. 그런데 최근 이 자본주의의 절대적인 상식이 완전히 뒤집히는 그야말로 미스터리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대한민국 가전의 자존심 LG전자입니다. 지금 한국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는 LG전자 본사의 시가총액이 대략 십오조 원에서 십육조 원 사이를 오갑니다. 이것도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LG전자의 인도 법인이 인도 증시에 상장했는데 상장하자마자 시가총액이 얼마를 찍었는지 아십니까? 무려 십팔조 원을 돌파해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서울 여의도에 있는 LG전자 본체보다 인도에 나가 있는 자식 회사의 몸값이 더 비싸졌다는 겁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진 정도가 아니라 아들이 아버지보다 더 거대한 거인이 되어버린 상황이죠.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 여러분의 따뜻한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상장 첫날 주가는 공모가 대비 오십 퍼센트나 폭등했고 청약 경쟁률은 오십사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천팔 년 이후 인도 대형주 상장 역사상 가장 뜨거운 반응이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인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단순히 인도가 인구가 많아서 그런 걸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인구가 많아서 성공할 수 있었다면 왜 세계적인 기업들이 줄줄이 인도에서 짐을 쌌겠습니까? 사실 인도는 글로벌 기업들에게 기회의 땅인 동시에 기업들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십사억 명이라는 거대한 시장이 있지만 그만큼 살아남기가 지옥처럼 어려운 곳이죠. 우리가 잘 아는 대우자동차 기억하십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시에로라는 차를 앞세워 인도를 제패하려 했지만 결국 실패의 쓴잔을 마시고 철수했습니다. 세계적인 철강기업 포스코는 어떻습니까? 제철소 하나 짓겠다고 들어갔다가 주민 반대와 복잡한 행정 규제에 막혀서 삽 한번 제대로 못 떠보고 십 년 넘게 마음고생만 했습니다. 전자제품의 제왕이라 불리던 일본의 소니, 파나소닉도 인도에서는 맥을 못 췄습니다. 그들은 우리는 프리미엄이다 라며 콧대 높게 굴다가 결국 시장의 외면을 받고 짐을 싸거나 점유율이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한국의 LG전자만큼은 이 까다로운 인도 시장을 그야말로 씹어먹고 있습니다. 냉장고, 세탁기, 티비, 가전의 주요 품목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건 물론이고요. 심지어 많은 인도 사람들은 엘지를 한국 기업이 아니라 자기네 토종 기업으로 알고 있을 정도입니다. 도대체 LG전자는 그 척박한 땅에서 어떻게 일본과 중국을 모두 제치고 십팔조 원짜리 국민 기업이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물건을 많이 팔았다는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처절한 생존기이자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 바닥까지 내려가 본 사람만이 써 내려갈 수 있는 감동적인 드라마입니다. 시간을 거슬러 천구백구십칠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라는 폭풍 속에 휘청이던 그때 LG전자는 인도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사실 엘지는 그보다 앞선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미 한 번 인도에 진출했었습니다. 현지 파트너사와 합작해서 들어갔는데 사사건건 의견이 부딪히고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면서 뼈아픈 실패를 맛보고 철수한 상태였죠. 보통 한번 그렇게 데이고 나면 그 나라는 쳐다보기도 싫은 게 사람 마음 아닙니까? 하지만 엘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우리 힘으로 우리 방식대로 다시 한다라며 독자 법인을 설립해 다시 도전장을 내민 거죠. 하지만 당시 인도의 상황은 말 그대로 열악함 그 자체였습니다. 도로는 엉망이라 물건을 실어 나를 트럭이 다니기도 힘들었고 정의는 하루에도 몇 번씩 끊겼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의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않았죠. 은행 문턱은 너무 높아서 신용카드라는 건 구경하기도 힘들었고 사람들은 현금을 집에 쌓아두고 쓰는 걸 더 편하게 생각했습니다. 이런 곳에서 최신형 티비와 냉장고를 팔겠다니 남들이 보기엔 미친 짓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여기서 엘지의 첫 번째 승부수가 나옵니다. 바로 돈의 흐름을 뚫어준 겁니다. 엘지의 전략가들은 인도의 시장통을 돌아다니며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게 아니라 목돈을 한 번에 내는 게 부담스러워서 못 사는구나. 당시 인도 은행들은 대출 심사가 너무 까다로워서 서민들은 할부 구매를 꿈도 못 꿨습니다. 엘지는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보증을 서자. 문턱을 없애버리자. 그들은 현지 금융회사들과 손을 잡고 아주 파격적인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매장에 와서 물건을 고르고 그 자리에서 서류 몇 장만 쓰면 바로 할부로 구매할 수 있게 만든 겁니다. 지금 우리에겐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 같죠? 하지만 당시 인도에서는 이게 혁명이었습니다. 복잡한 심사도 담보도 없이 오늘 당장 컬러 티비를 집에 가져갈 수 있다니 인도 서민들의 닫혀있던 지갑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엘지는 단순히 가전제품을 판 게 아니라 구매할 수 있는 가능성을 선물한 겁니다. 실제로 이 할부 시스템이 도입된 직후 농촌 지역의 가전 판매량이 사십 퍼센트나 폭등했다고 하니 그 파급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이 가시나요? 하지만 금융만으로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제품 그 자체죠. 여기서부터 엘지전자의 소름 돋을 정도로 집요한 현지화 전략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혹시 냉장고에 자물쇠가 달려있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한국에서 냉장고에 자물쇠를 달았다고 하면 무슨 기숙사냐? 아니면 다이어트용이냐라며 웃음거리가 됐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인도에서 팔리는 엘지 냉장고에는 열쇠로 잠글 수 있는 자물쇠가 달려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튼튼한 놈으로요. 왜일까요? 엘지의 연구원들은 인도 가정집을 수없이 방문하면서 아주 미묘한 심리를 포착했습니다. 인도의 중산층 가정은 대부분 가사 도우미를 둡니다. 그런데 집주인이 출근하거나 외출했을 때 도우미나 혹은 어린 자녀들이 냉장고 문을 열고 귀한 식료품을 몰래 꺼내 먹는 걸 걱정하는 주부들이 정말 많았던 겁니다. 이걸 대놓고 말하기엔 좀스럽고 그렇다고 그냥 두자니 불안한 그 마음. 다른 글로벌 기업들이 냉장고에 자물쇠라니 너무 촌스럽잖아. 디자인을 해친다라며 무시할 때 엘지는 과감하게 냉장고 문에 열쇠 구멍을 뚫었습니다. 반응은 어땠을까요? 대폭발이었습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는 건 엘지밖에 없다 라는 찬사가 쏟아졌죠. 사소해 보이지만 고객의 숨겨진 불안까지 읽어낸 디테일의 승리였습니다. 놀라운 기술은 또 있습니다. 바로 정전과의 전쟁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인도는 전력 사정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사십 도가 넘는 폭염 속에 전기가 뚝 끊겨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냉장고 안에 넣어둔 고기, 우유, 채소가 순식간에 상해버립니다. 냉장고가 음식을 보관하는 창고가 아니라 음식을 썩게 만드는 쓰레기통이 되어버리는 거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엘지는 에버쿨이라는 기술을 개발합니다. 냉장고 벽면 안에 냉기를 오랫동안 머금고 있는 특수 소재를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전기가 끊겨도 무려 일곱 시간에서 길게는 오히려 아홉 시간까지 냉장실 온도가 유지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전기가 들어와 있을 때만 작동하는 제품이 아니라 전기가 없을 때도 버텨주는 냉장고. 인도 사람들에게 이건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니라 생존 필수품이었습니다. 세탁기는 더 기가 막힙니다. 혹시 쥐를 잡는 세탁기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인도는 쥐가 정말 많습니다. 시골뿐만 아니라 도시의 가정집에도 쥐들이 득실거리는데 이 녀석들이 세탁기 밑으로 들어가서 전선이란 전선은 다 갉아먹는 겁니다. 비싼 돈 주고 산 세탁기가 쥐 때문에 고물이 되어버리는 상황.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않나요? 엘지 연구원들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쥐가 싫어하는 온갖 방법을 다 연구했습니다. 결국 세탁기 하단에 쥐가 싫어하는 특수화학약품을 코팅하고 쥐가 아예 들어오지 못하게 아주 튼튼한 플라스틱 철망을 덧댄 일명 Rat Away, Rat Away 쥐막이 세탁기를 출시합니다. 일본 기업들이 우리 모터가 얼마나 조용한지 아세요? 우리 세탁기는 물살이 얼마나 센 줄 아세요? 라며 기술력을 자랑할 때 엘지는 우리 세탁기는 쥐가 전선을 갉아먹지 않습니다. 라고 말한 겁니다. 인도 주부들이 누구 손을 들어줬을지는 안 봐도 뻔한 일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인도는 물에 석회질이 많아서 비누 거품이 잘 안 납니다. 빨래를 하고 나면 옷이 뻣뻣해지고 하얗게 가루가 남기도 하죠. 심지어 좋은 호텔에서도 수돗물을 틀면 붉은 녹물이 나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엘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세탁기 내부에 특수 필터를 달고 석회질물에서도 세제가 잘 녹도록 도와주는 센서를 장착했습니다. 티비에는 말라리아나 댕기열을 옮기는 모기를 쫓아내는 초음파 기능을 넣었고, 전자레인지에는 인도 사람들의 주식인 난이나 로띠를 화덕처럼 구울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우유를 발효시켜 요거트를 만드는 기능까지 넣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물건을 파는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인도 사람들의 생활 속 고통, 불편함, 그리고 그들의 식문화까지 깊이 관찰하고 존중했기에 나올 수 있는 혁신이었습니다. 엘지는 우리를 이해한다. 이 믿음이 쌓이고 쌓여서 지금의 십팔조 원이라는 숫자가 만들어진 겁니다. 디자인 전략도 아주 흥미롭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한국 혼수시장을 휩쓸었던 붉은색 꽃무늬 냉장고 기억나시나요? 큼지막한 장미꽃이 그려진 그 화려한 냉장고 말입니다. 지금 보면 솔직히 좀 촌스럽다고 느껴져서 한국에서는 다 사라졌죠. 요즘은 다들 메탈이나 화이트 아니면 파스텔 톤의 깔끔한 디자인을 선호하니까요. 그런데 지금 인도 가전 매장에 가면 이 붉은색 꽃무늬 냉장고가 제일 비싼 자리에, 그것도 베스트셀러로 전시돼 있습니다. 왜일까요? 인도 문화에서 붉은색은 상서로운 기운을, 그리고 연꽃 같은 꽃무늬는 부와 번영을 상징하는 힌두교의 여신 락슈미와 연결됩니다. 그래서 인도 사람들은 화려한 붉은색과 꽃무늬를 집에 두면 복이 들어온다고 믿습니다. 엘지는 현지 디자이너를 고용해서 인도인이 가장 좋아하는 붉은 버건디 색에 아주 화려한 입체 꽃무늬를 강판에 입혔습니다. 한국 본사 디자이너들이 이건 너무 옛날 스타일 아닙니까? 라고 고개를 갸웃거릴 때 인도 법인은 이게 바로 인도의 아름다움입니다. 라고 밀어붙인 거죠. 한국에서는 유행 지난 디자인일지 몰라도 인도에서는 가장 트렌디하고 축복받은 가전이 된 겁니다. 여기에 결정타를 날린 건 바로 엘지의 과감한 승부사 기질, 그리고 진심 어린 서비스였습니다. 인도 사람들에게 종교나 다름없는 스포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크리켓입니다. 영국 식민지 시절 들어온 이 스포츠에 대한 인도인들의 열정은 우리의 월드컵 응원 열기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아직 엘지가 인도 시장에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적자를 걱정하던 그 시절, 엘지는 크리켓 월드컵에 당시 돈으로 백개 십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거금을 베팅해 공식 스폰서가 됩니다. 회사 내부에서도 반대가 심했습니다. 지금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백억입니까? 망하면 어떡합니까? 하지만 경영진은 밀어붙였습니다.
인도인의 마음을 얻으려면 그들이 사랑하는 것을 우리도 사랑해야 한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경기장마다 엘지 로고가 도배되고 선수들 유니폼에 엘지가 새겨지면서 엘지는 단숨에 듣보잡 외국 기업에서 우리와 함께 웃고 우는 국민 기업으로 등극합니다. 서비스도 혁명이었습니다. 당시 인도에서 가전제품이 고장나면 수리하는데 얼마나 걸렸을까요? 기본이 며칠, 길면 몇 주였습니다. 내일 갈게요 라는 말은 언젠간 가겠죠 라는 말과 같았죠. 그런데 엘지는 이일웬 캠페인을 들고 나왔습니다. 두 시간 안에 응답하고 일 일 안에 방문해서 일 회 방문에 수리를 끝내겠다. 이건 인도 서비스의 역사상 전무후무한 파격적인 약속이었습니다. 이를 지키기 위해 엘지는 도시뿐만 아니라 지도가 제대로 그려지지 않은 시골 구석구석까지 서비스 밴을 보냈습니다. 트럭에 수리 장비와 발전기를 싣고 다니면서 낮에는 제품을 수리해주고 밤에는 그 트럭에서 영화를 틀어주며 마을 잔치를 열었습니다. 물건만 팔고 도망가는 외국 기업들과 달리 우리는 당신들이 어디에 살든 끝까지 찾아가서 책임지겠습니다 라는 신뢰를 심어준 겁니다. 그리고 엘지는 Make in India, Make in India 정책을 누구보다 앞서 실천했습니다. 단순히 부품을 수입해서 조립만 하는 껍데기 공장이 아니었습니다. 부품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인도 현지에서 생산하는 진짜 인도산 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를 통해 높은 관세 장벽을 피하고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죠. 경쟁사들이 싼 맛에 중국산 부품을 들여와 조립할 때 엘지는 우리는 인도산 부품을 씁니다. 우리는 인도의 기술력으로 만듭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하며 품질과 애국심 마케팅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습니다. 이런 삼십 년에 걸친 뚝심, 피와 땀이 섞인 노력의 결과가 바로 이번 상장 대박으로 이어진 겁니다. 지난 시월 LG전자 인도법인의 IPO는 인도 주식시장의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이번 상장으로 확보한 현금만 약 일조 팔천칠백억 원이 넘습니다. LG전자는 이 막대한 자금으로 인도 현지 공장을 더 짓고 에이아이와 같은 미래 기술에 투자하여 제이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장 기념식 장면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LG전자 조주완 씨이오와 인도 법인장은 화려한 영어 연설 대신 서툴지만 진심이 꾹꾹 담긴 힌디어로 연설을 했습니다. 나마스테로 시작해 엘지는 인도와 영원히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들의 모습에 까다롭기로 소문난 인도 투자자들과 국민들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현지화와 존중을 잊지 않는 겁니다. LG전자 인도법인의 성공 신화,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이 이야기에서 아주 중요한 경제적 교훈, 그리고 인생의 지혜를 발견합니다. 글로벌 비즈니스에서, 아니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 잘났다고 떠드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결핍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라는 겁니다. 쥐가 전선을 갉아먹고 전기가 수시로 끊기고 물에 석회가 섞여 나오는 열악한 환경을 탓하는 대신 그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불편함을 덜어주기 위해 고민했던 시간들, 그리고 그들의 문화를 촌스럽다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들만의 아름다움으로 인정해 주었던 마음, 이것이 바로 십사억 인구의 마음을 활짝 연 열쇠였습니다. 이제 LG전자는 인도라는 거대한 엔진을 달고 더 높이 날아오를 준비를 마쳐놓습니다. 한국의 본사 시가총액을 뛰어넘은 아들 기업의 반란. 이건 하극상이 아니라 한국 경제가 좁은 내수 시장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가능성의 증명입니다. 앞으로 인도 시장은 중국을 넘어 세계 최대의 소비 시장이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압도적인 일 등을 하고 있는 한국 기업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든든한 미래 자산을 가진 셈입니다. 과연 LG전자가 인도에서 또 어떤 기적을 써내려갈지, 그리고 제이, 제삼의 인도 신화가 다른 한국 기업에서도 나올 수 있을지 가슴 뛰는 마음으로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심은 통한다. 아주 오래되고 낡은 말 같지만 비즈니스 세계에서도 여전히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을 오늘 LG전자의 이야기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